십이월 이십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이죠. 저는 일이 있어서 지방에 있습니다. 여기가 간밤에 눈이 내려가지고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는 구역도 눈이 좀 온 지역들이 있나요? 크리스마스 이브 좋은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연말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삼십 년, 삼십일 년 앞으로 우리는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뀔 수 있는 티켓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에 투자해라. 거기에 대장은 엑스알피이다. 더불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함께 모아가라. 우측편의 알트코인들을 함께 모아가라. 일관되게 단 한 번도 수정하지 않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왜? 그게 답안지니까. 전반적으로 퍼블릭 블록체인이건 프라이빗 블록체인이건 각 성격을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블록체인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한 가지가 하나가 인생과 또는 시스템과 설계도와 모든 실물 경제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 역할은 공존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 마라톤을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비교하지 마시고 알트코인들이 하나가 폭등을 했죠. 먼저 알트코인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조금만 좀 보고 갈까요? 비트코인보다 일곱 배나 껑충, 한 달 새 백 퍼센트 폭등한 알트코인들. 자, 솔라나가 좀 많이 폭등했어요. 백 퍼센트가 아니죠. 얘가 한 일곱, 여덟 배 떴죠. 솔라나가 구십팔 점 이사, 한 달 기준인 것 같아요. 아발란체 백사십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은 구십일 점 삼육, 알고랜드는 구십삼 점 오사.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같은 시각 전달 대비 십구 점 팔사 상승에 그쳤다. 이더리움은 부진했다. 그쵸? 이래서 상대적으로 부진해 있는 알트코인들이 지금 현재 지지부진합니다. 이더리움과 알트코인 간의 제로섬 게임이라는 점에서 이들의 급락 우려도, 급락도 우려가 된다. 이더리움이 반등한다면 알트코인 부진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설명이다. 이더리움이 폭발을 하게 되면 그동안 상승에 나왔던 애들은 좀 꺾이겠죠. 그리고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을 비롯해서 그동안 가지 못했던 애들이 박자를 맞춰가면서 일 번 말, 이 번 말, 삼 번 말, 사 번 말, 오 번 경주말이 뛰었다면 그 다음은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차례로 그 다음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투자한 펀더멘탈이 뛰어난 훌륭한 코인이라면 수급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먹을 게 남았으니까. 다 먹고 났는데 더 이상 먹을 게 없는데 뭘 더 먹겠습니까? 내 거는 지지부진하고 딴 놈이 먼저 가니까 내 마음이 좀 지치고 힘든 것 뿐이지요. 주식시장에서건 부동산 시장에서건 또는 코인 시장에서건 마찬가지입니다. 시기를 기다리세요. 아시겠죠? 자신의 순번이 오기 전까지.
자, 비트코인 백만 달러 도달 불가능한 일 아니다. 백만 달러가 아니라 천만 달러라고 바꿔보면 어떨까요? 미친놈이라고 하겠죠? 이러한 시각을 가질 수가 있어야 누구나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남들이 봤을 때 조금 이상해야 돼. 왜냐? 아직 값어치를 모르거든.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 아시죠? 항체가 뭔지 아시죠? 항암 치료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감염성 질환 치료제, 여러 가지 다 치료제로서 항체 치료제가 쓰입니다. 바이오 의약품 중에서 가장 큰 몸통을 형성하고 있죠. 재조합 단백질이 있습니다. 인슐린, 인터페론, 성장 호르몬, 백혈구, 적혈구 증식인자. 여기에 케미칼 의약품이 있고요. 백신도 있고요. 유전자 치료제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가 나온다. 처음에 이상하죠. 개발이 불가능한 거였으니까. 그럴 때 초기에 투자했었다면 우리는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더불어서 한국의 중후장대 산업에 삼십 년 전에 또는 늦어도 이십 년 전에 투자를 해서 십 년 전에 투자가 끝났다면 누구든지 부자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삼 차 산업혁명의 중심지였던 바로 월드 와이드 웹, 인터넷 혁명 또는 빅테크의 초기 시장, 구글, 아마존, 애플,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기타 등등 말입니다. 에코프로비엠 또한 상장 전에 투자를 했었다면 여러분들에게 천문학적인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었겠죠. 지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그 값어치를 모를 때, 그게 바로 네 번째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어떻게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는지 그 의미를 많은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한 놈만 가지 않습니다. 같이 공존해 나가면서 각각의 역할에 따라서 리플, 엑스알피, 비트코인, 이더리움 각 섹터별 알트코인들이 공존해 나가면서 이 문명을 바꿔 나가는 겁니다. 어느 한 놈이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에 투자하셔라. 그 말씀을 드려왔죠. 삼성전자 연일 신고가, 구만전자 기대 솔솔. 삼성전자가 이제 막 가격, 디램 가격 폭락이나 반도체 가격 폭락으로 인해서 굉장히 실적이 부진했습니다. 그런데 디램 가격 상승 또는 반도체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실적이 좋아지니까 주가가 뛰는 겁니다. 펀더멘탈이 뛰게 돼 있으면 값어치, 주가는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더불어서 원화 강세와 함께 매크로 경제의 리바이벌과 함께 증시와 코인의 강세가 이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장의 가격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이어서 수요와, 강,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된다. 자본주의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죠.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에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말을 수정합니다. 어떻게? 시장은 보이지 않는 고래가 결정합니다. 모든 거를 결정합니다. 공급이 결정한다. 고로 우리는 고래가 움직이는 손바닥의 흐름을 보고 거기 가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 스마트폰이 뭐길래? 또 시작된 삼성, 애플 전쟁. 이제 노트북 그리고 핸드폰, 모바일 모든 것들이 에이아이가 탑재됩니다.
삼성 내달 출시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에이아이 탑재, 실시간 통역 통화, 애플 아이폰 십육의 생성형 에이아이, 동영상 쓰리디 아바타 선보여. 데이터가 폭증하는 세대가 이미 도래했습니다. 그 데이터에 값어치를 입히는 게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그 값어치가 입혀진 바로 데이터가 실시간 이동하는 망이 스위프트 이 점 영 망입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쟁을 침공하고 나서 러시아가 스위프트 망에서 배제가 됐죠. 그리고 달러의 힘이 깨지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달러를 축소시켰죠. 러시아는 무역간 거래에 루블화와 위안화를 포함시켰죠. 그리고 러시아 루블화는 폭락했다가 다시 안정권으로 들어섰습니다. 최종적으로 무역 거래에 바로 씨비디씨를 활용하겠죠. 그리고 비트코인과 코인들이 그 망을 통해서 이동해 나갑니다. 미국의 힘이 빠져나가면서 유럽과 일본의 힘이 빠집니다. 신국과 전세계 인구를 기반으로 한 인도와 아세안과 그리고 아프리카와 양적인 성장은 여기서 나오면서 미국, 유럽, 일본, 대한민국, 범지구가 디지털의 경제로 하나로 연결되게 되는 겁니다. 이 큰 그림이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죠. 이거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 사실 오펙의 패배, 감산에도 끄떡없는 유가, 이걸 보고 저는 그냥 거릅니다. 오펙이 패배한 걸까요? 미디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펙, 큰 고래와 미국, 저는 물밑에서 그들이 싸울 이유는 없다고 보입니다. 그들이 함께 유가의 공급을 좌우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뭐 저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확신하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 방송을 오래 보셨거나 또는 공부가 많이 있거나 투자에 대한 내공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보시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해 주세요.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겠지요. 물론 저도 부족합니다. 그런데 같은 경지에 있을 때 그게 비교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입니다. 제드 맥켈럽, 데이비 슈왈츠, 아서 브리토는 비트코인의 모든 실패를 해결해서 엑스알피 레저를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들은 비트코인의 가장 큰 문제 중 일부가 채굴로 인한 환경 영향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는 부분도 있고 동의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더불어서 필터링해서 받아들입니다. 비트코인은 베타 테스트 코인, 엑스알피는 최종 제품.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중요한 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이자 세계 최초의 비트코인입니다. 즉 세계 최초의 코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격적인 의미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블랙록과 함께, 그리고 전 세계 범 금융기관이 비트코인을 담아냅니다. 공식적인 규격을 가지고 가격에 대한 상징성과 함께 얘가 가지고 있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채굴 산업 또한 저는 걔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어. 고로 채굴 산업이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그냥 거릅니다. 베타 테스트 맞습니다. 중요한 건 비트코인에 수정을 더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했던 게 바로 리플과 엑스알피겠죠. 더불어 퍼블릭 블록체인 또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가치 저장과 함께 상징적인 부분을 갖고 있다. 고로 얘 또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겁니다. 왜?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이니까. 이거에 업데이트된 게 바로 진짜죠. 찐! 전세계 범 TradFi, 지난 문명의 수백 년간 범지구를 지배해왔던 금융기관이 대규모로 이동하고 있는 바로 이천십이 년 리플랩스에 탄생하는 의미, 그 의미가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다고 리플이 짱인 건 맞는데 다른 섹터에 있는 알트코인 또한 분명히 지금 가격이 폭발이 나왔죠. 그래서 걔네 또한 큰 그림에서 섹터별 대장 애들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거를 인지하셔야 돼. 자, 제시, 제시 챙 전 연방준비은행 수석고문, 그리고 아이엠에프, 리플, 뉴욕시 연방준비은행 법률고문, 페드나우의 법적 프레임워크, 결제 구제, 현대화 암호화폐, 스테이블코인 및 씨비디씨의 정책 측면을 담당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뉴욕 연방준비은행에 합류하여서 페드와이어 및 골드스탁과 같은 중앙은행 금융서비스와 협력했습니다. 가입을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리플에 퇴임하여서 이천십팔 년에 즉시 아이엠에프의 결제 및 디지털 자산 분야의 수석 전문가로 취임했습니다. 이것은 수수께끼도 아닙니다. 그냥 점들을 연결하세요. 자, 볼까요? 이 사람의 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시 챙. 자, 보시면 이 그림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현 유럽중앙은행 총재인 크리스틴 라가르드 전 아이엠에프 총재입니다. 이분과 함께 브래디 갈링하우스, 자, 여기 참여했던 부분이죠. 여기 고문으로서 리플에 바로 좀 전에 나왔던 크리스 라슨이 아이엠에프에 고문으로 항상 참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핀테크 생태계의 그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분의 경력을 보면은요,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 리플의 법률 고문, 그 전에 이천십일 년 오월부터 이천십오 년 팔월까지 사 년, 이천십일 년 오월에서 이천십오 년 팔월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변호사 및 인원이었다. 실질적인 미국 Fed의 진짜 쩐주는 뉴욕 연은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리플로 이동했다. 뉴욕 연은에서 리플로, 리플에서 다시 한번 아이엠에프로, 아이엠에프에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바로 여기 수석 변호사, 다시 한번 Fed로 이동하였다. 어떤 의미를 갖나요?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미래는 정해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편하겠죠?
중국 중앙은행 암호화폐 글로벌 규제 협력을 강조한다. 범지구는 하나로 연결됩니다. 비아이에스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씨아이피에스가 연결됩니다. 캐나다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이 연결되고요. 일본 은행과 협회, 남미의 최대 인터넷 뱅킹인 누뱅크, 아프리카 넌다, 그리고 미국의 더 클리어링하우스와 그리고 세계적인 내부망에서 주, 중요한 역할을 갖죠. 피넬리티, 더 클리어링하우스, 마스터카드, 리플, 스위프트, 알티지에스 글로벌이 참여합니다. 그리고 중국 중심의 블록체인망인 비에스엔, 얘 또한 세계적인 은행들과 또한 연결되고 그 망이 확장이 되죠. 결국 하나로 연결되는 시스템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금융 솔루션 또한, 금융 시스템 또한 전범지구는 하나로 연결된다는 것이죠. 파이브지로 저궤도의 테슬라의 스타링크 오천 대의 위성을 쐈죠. 그리고 범지구로 하나로 위성망으로 묶어버립니다. 그런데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각 국가별로도 위성을 쏟고 있죠. 그 말은 즉 범지구가 하나로 묶인다는 겁니다. 금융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연결되고 거기서 새로운 부가가치가 부여가 되는 게 바로 네 번째 혁명입니다. 적어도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어야 저랑 같이 비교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있겠지요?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이, 그리고 각 섹터별로도 저보다 역량이 뛰어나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종합적으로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지, 그리고 시황과 매크로와 산업과 경제와 바이오와 코인과 토큰과 여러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제가 관심 있는 게 그거니까. 미래는 그냥 똑딱하고 오는 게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오는 거죠. 과거를 이해할 수 있어야 미래가 오고 또 미래는 현재를 직시할 수 있어야만 되겠지요. 저는 지금 과정과 원인과 결과와 그리고 방법에 관심이 많습니다. 중국 온라인 게임 머니 거래 씨비디씨 월렛으로만 가능하다. 오늘 발표한 온라인 게임 규제 초안에 게임 코인 머니 거래 서비스는 디지털 위안화 월렛을 사용한다는 내용이 포함됐다고 우블록체인이 전했다. 실명 인증이 되지 않은 익명 월렛은 게임에 사용할 수가 없다. 게임 업체가 사용자에게 온라인 게임 코인을 법정화폐로 환전하는 서비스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온라인 게임 머니 거래는 씨비디씨 월렛으로만 가능하다. 이십이일 날 나왔던 뉴스이죠. 자, 씨비디씨는 중국의 씨비디씨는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를 통해서 보급됩니다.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는 카타르 국립은행인 큐엔비, 동남아시아 송금기업인 투씨투피, 얘는 다시 한번 리플넷으로 연결되죠. 그리고 국경 간 결-, 결제는 다시 한번 씨아이피에스와 함께 범지구는 하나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거는 큰 점들이고요.
범지구는 점선면 다 연결되고 있습니다. 고래에 의해서 공급을 만들어내는 쩐주에 의해서 이미 결정됐습니다. 홀세일망은 이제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면서 완성이 되고 있고요. 우리 대중들, 개인들은 그 망을, 설립된 도매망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백 퍼센트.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시장에 투자해라. 코인 시장 가상자산에 펀더멘탈이 뛰어난 시가총액 상단에 들어가 있는 걸 매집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시장 규모가 천 배 이상 성장할 때 계좌잔고가 천 배가 넘는 그 수익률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